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거 녹화하는 날짜가 28일, 이제 3차 전직 업데이트까지 이제 이틀 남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청을 다시 시작하는 분들이나 뭐 청을 새로 시작하려는 사람들은 뭐 보이지는 않지만 뭐 어딘가에는 있겠죠. 뭐 그래서 알아보는 오늘은 던전 아팔 가이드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뭐 저는 평소에 이제 뭐 아팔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던전을 기준으로 하는 소리예요. 아팔을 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저는 웬만하면 말리는 편인데, 뭐 그래도 굳이 하겠다라고 하시는 그런 마조분들을 위한 그런 던전 아팔 가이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팔의 장점 첫 번째 한번 알아봅시다. 맨 처음 가장 첫 번째 아팔의 장점, 언더월인데 솔직히 이거를 왜 장점이냐라고 한다면 웬만하면 던전에서 죽지 않는 게 아팔이에요. 다른 캐릭터들보다 부활석을 쓸 일이 거의 없고, 다른 캐릭터들도 뭐 이제 세다 보니까 금방금방 넘어가는 추세다 보니까 요즘은 죽는 사람이 별로 없지만, 뭐 그래도 새로 나오는 컨텐츠, 예를 들어서 방어전 초반에만 해도 사람들이 가서 엄청 죽었거든요. 요새도 죽는 사람들이 있긴 있어요. 한 번 실수하면 훅 가는 뭐 그런 추세다 보니까. 하지만 아팔은 언더월만 켜놓고 있으면 방어전에 가서도 여유있게 걸어다닐 수 있는 그런 캐릭터 중 하나죠. 아팔의 장점 두 번째 장점 같은 경우에는 Rapid Guardian이 있습니다. 이제 Rapid Guardian 같은 경우에는 마나 회수율이 가장 유명하죠. 직접 보시면 알겠지만 full mana 기준으로 Rapid Guardian 한번 쓰고 command 한번 굴려주면 바로 full mana가 차기도 하고요. 칼보페를 써도 마나 회수가 이만큼이 돌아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말뚝딜을 하는 상황에서 다른 캐릭터들보다 포션을 조금 적게 쓴다라는 장점. 세 번째 장점인데, 세 번째도 역시 Rapid Guardian입니다. 뭐 Rapid Guardian은 좀 전에 봤던 것처럼 마나 회수율이 굉장히 높은 것도 있지만 가장 좋은 거는 여기에 있는 이제 쿨 타임 가속이라는 옵션이 있어요. 자, 이게 어떤 옵션이냐면은 Rapid Guardian을 썼을 때 지금 쿨 타임 다는 게 보면은 보통보다 2배 빠르게 가속이 돼요. 이게 Rapid Guardian 지속시간 동안은 이런 식으로 쿨 타임이 돌기 때문에 아팔도 굉장히 쿨 타임이 짧은 편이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요거 스킬 한 개 들고서도 이렇게 중첩 유지가 됩니다. Rapid Guardian 한 개만 들고도. 그러다 보니까 뭐 중첩 유지가 굉장히 쉬운 편이에요. 그리고 뭐 이제 칼보페 같은 경우에도 다른 스킬도 지속시간 동안에는 쿨 타임이 2배로 돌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쿨 타임을 좀 적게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이 정도가 이제 뭐 아팔의 장점이고, 이제 단점으로 넘어가 보면 아팔의 단점은 뭐 굉장히 뭐 많지만 그 중에 대표적인 거를 몇 개 뽑아본다면, 일단 첫 번째로는 각구 채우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얘는 다 스킬이 단타고 다 소리 지르는 거다 보니까 스킬이 다 한 방 한 방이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각구 수급이 굉장히 안 되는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각지도 굉장히 중요하고 각충도 많이 올려줘야 되는 뭐 그런 캐릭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각성 유지가 잘 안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근데 요새는 파티풀 할 때 이제 뭐 피버가 잘 뜨는 편이라서 그나마 파티에서는 괜찮은데, 특히 솔풀 할 때가 굉장히 문제예요. 각구가 안 차는 건.
그리고 이제 또 다른 단점이다 라고 하면은 이제 가디언 포스, 이제 초월 패시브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왜냐면 이 가디언 포스라는 지금 이거 힘의 억제를 보시면은 함성류를 맞췄을 때, 그러니까 뭐 판데모니움이나 칼볼페 이런 거를 맞췄을 때 그 대상이 방어력이 깎여야 돼요. 깎여야 되는데 엘리아노드에서는 디버프가 기본적으로 디버프 면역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방어 깎는 옵션이 디버프가 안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건 없는 패시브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팔 같은 경우에는 이게 굉장히 지금 단점이고, 이제 공격력 증가 패시브가 없어요. 뭐 특정 스킬 데미지 증가 패시브도 없고, 뭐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물공은 높은데 다른 캐릭터에 비해서 이제 뭐 패시브에서 받쳐주는 게 조금 부족한 편이에요. 자, 다음으로 넘어와서 강렬이랑 초월 중에 어떤 게 더 좋나요? 이런 말이 굉장히 많아요. 이런 질문들 평소에 굉장히 많이 받는데, 일단 뭐 간단하게 이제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던전 할 거면 초월작을 추천을 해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이제 맵슬이 중요하단 말이에요. 요새는 빠르게 맵을 쓸고 가는 추세이다 보니까 이제 아팔 강렬 라인 스킬로는 맵스를 좀 시원시원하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근데 초월로 넘어가게 되면 래피드 가디언도 있고 칼볼페도 있고 이렇게 일단 광역기가 두 개는 먹고 들어간단 말이죠. 그리고 시전 속도가 그나마 빠른 편이고, 이러다 보니까 필드에서도 초월작이 좋고 보스전에서도, 근데 요새는 이제 또 보스들이 대형 보스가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대형 보스들 한정으로는 아겔다마만한 스킬이 또 없어요. 아팔 중에. 아팔이 뭐 칼볼페 댐증 뭐 앞만 박아봐야 아겔다마 노댐증보다 약하기 때문에 아겔다마 때문에라도 초월 댐증을 하는 거는 저는 추천을 해드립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한 가지 갈리는 게 뭐냐면, 내가 던전만 할 건지 아니면 대전이랑 같이 섞어서 할 건지에 따라서도 다른데, 대전으로 넘어가게 되면 대전 쪽은 아무래도 초월보다는 강렬이 좋아요. 왜냐하면 뭐 루나틱 블로우도 있고 랜디몰도 있고 뭐 판대 댐증하는 사람도 간혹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던전이랑 대전을 복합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강렬이 조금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방어전 같은 이제 말뚝딜이 중요한 곳 있잖아요. 방어전처럼 말뚝딜이 중요한 곳은 물론 뭐 아겔다마 데미지도 좋지만 강렬 스킬 중에서는 뭐 랜디몰도 풀타 기준으로는 꽤 센 편이고 루블도 딜이 잘 들어가요. 거기에다가 래피드 가디언까지 같이 굴려주면 강렬한 스킬은 진짜 끝없이 스킬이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강렬 댐증도 솔직히 보스 딜에서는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 점에 있어서는 본인이 어떤 방향으로 갈지 선택을 하고, 아, 나는 던전에 올인을 하겠다 하는 사람들은 초월 댐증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나는 이제 대전도 같이 할 거니까 나는 공대도 같이 돌려서 루블 댐증 해가지고 이제 뭐 딴 사람들 뚝배기 깨겠다 하는 사람들은 뭐 이제 강렬 같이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마지막으로 이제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 또 한 가지, 템 세팅 어떻게 하나요? 뭐 이런 게 있는데, 뭐 템 세팅은 뭐 항상 최종적으로는 엘리아노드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면 되고, 뭐 돈이 좀 더 있으시면은 여기에 박혀있는 이제 뭐 크리티컬 데미지 증가 2%를 이제 뭐 3%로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자신의 이제 주력 스킬 댐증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초월작의 경우에는 아겔다마 댐증을 하던지 아니면 칼볼페 댐증을 하던지 둘 중에 하나를 하면 되는데, 이제 강렬작의 경우에는 조금 애매해져요. 강렬작의 경우에는 저 같으면은 랜디몰 댐증 혹은 루블 댐증 추천드립니다. 아니면은 진짜 나는 아겔다마까지 같이 쓰면서 하고 싶다 하는 사람들은 강렬작임에도 불구하고 아겔다마 댐증하는 것도 뭐 나쁘지 않다고 봐요, 저는. 그리고 이제 뭐 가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이제 여기에 보면은 이제 뭐 파티 물공 제가 지금 여기에 달아놨는데, 보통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 어차피 아팔 원래 물공 높은 앤데 뭐 물공 또 박을 필요 있냐, 그냥 차라리 동속 받고 스킬 조금 더 빨리 쓰는 게 낫지 않나요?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어차피 Rapid Guardian을 쓰게 되면 동속이 15%가 증가하기 때문에 뭐 굳이 동속 하이를 박으면서까지 던전에서 동속을 올려줄 필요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한 이제 동속 한 20% 이상 이렇게 찍어주시고, 그렇게 하고 이제 Rapid Guardian만 상시로 이제 쭉쭉 켜주시면은 저 뭐 동속이나 뭐 스킬 쓰는 뭐 속도 이런 거는 전혀 뭐 걱정하실 게 없고요. 그리고 이제 뭐 아바타 같은 경우에는 뭐 가장 요새는 가장 핫한 게 이제 로쏘, 이제 이쪽 부위에다가 로쏘 넣고, 그 다음에 무기랑 악세 부분에다가 마리포사를 끼는 게 요새는 가장 이제 워너비예요. 요새 가장 센 조합이에요, 그게. 근데 뭐 청 같은 경우에는 각성, 이제 각지가 필요하잖아요. 얘는 이제 삼각 캐릭이기 때문에 각성을 계속해서 유지를 해야 하는 캐릭이라서 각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뭐 아크엔젤이나 아크데빌 같은 것도 나쁘지 않아요. 뭐 그런 거 같이 껴놓고 이제 남는 부위에다가는 이제 뭐 제가 한 것처럼 뭐 엘리아노드 이렇게 장비, 그러니까 엘리아노, 아, 장비가 아니라 엘리아노드 악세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제 뭐 남는 부분에다가는 뭐 관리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던전 아팔을 별로 추천하고 싶진 않아요. 근데 뭐 굳이 하겠다고 하는 분들이 있으니까 뭐 이런 거 가끔씩 올리긴 하는데, 아팔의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알아두실 게, 뭐 아무리 템이 좋고 뭐 아무리 엔젤 스펙 맞춰놓고 이래도 어차피 다른 캐릭한테 이제 밀릴 수밖에 없는 캐릭이긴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팔 할 때 이제 막 내가 이만큼 돈을 투자했는데 MVP 한 번에 못 먹냐 막 이런 것 때문에 불만이 생길 사람이라면 애초에 시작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MVP 때문에 스트레스 받기 시작하면은 아팔을 절대 할 수가 없어요. 이제 예를 들어 아팔 들고 뭐 에브를 만난다거나 엘마를 만난다거나, 그것도 뭐 랜덤 매칭 돌렸는데 2인이 잡혔어요. 만약에 2인 매칭이 잡혔는데 엘마나 에브 이런 캐릭이 걸려버리면 못 이겨요. 정말로 그냥 못 이긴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물론 그런 변수는 있죠. 막 나는 템이 좋은데 상대방이 템이 진짜 안 좋거나, 아니면은 나는 던전 컨트롤이 좀 되는데 상대방은 정말 뉴비급 컨트롤이거나 이런 경우에는 아팔이 이길 수도 있죠. 이제 뭐 그런 거 이제 가끔씩 아팔이 MVP 먹을 때가 있는데 뭐 그런 소소한 그런 행복이 있는 거죠. 아팔은 뭐 그런 거라면 괜찮아요. 어차피 이제 아팔이나 뭐 아팔 꼭 아팔이 아니어도 뭐 아팔, 로나, 윈스, 뭐 크로제 뭐 이런 애들은 다 이제 던전에서 쓰기에는 다 자기 만족 캐릭이잖아요. 다 이제 대전에서 좀 좋은 애들이지 던전에서는 굉장히 효율이 떨어지는 애들이기 때문에 성능을 보고 아팔을 하고 싶다 하시는 거면 저는 정말 추천 안 합니다. 저는 분명히 얘기했어요.